아, 경제시험이 얼마 안 남았네. 오늘은 예·적금 자격증 공부를 해야겠어. 우선 문제집을 풀어보자. 어릴 때부터 예적금에 대한 정보는 많이 듣고 자랐지만 막상 돈을 넣는 것 이외에는 알고 있는 지식이 부족한 것 같아. 오늘은 반드시 문제를 다 맞춰서 예적금에 대한 지식을 완벽히 습득하고 말겠어. 첫 번째 문제는 청년 내일 저축에 대한 문제구나. 그럼 한번 풀어볼까? 1번은 정부 지원금이 포함되는 게 맞아. 작년에 신청을 못해서 올해는 꼭 신청하려고 계속 알아봤었거든. 2번도 나이 제한이 만 15세부터 만 34세까지라는 것이 맞으니 패스. 다음 3번. 적금을 2, 3년 중 몇 년을 들어야 하는지 되게 헷갈리네. 애매하니까 우선 4번부터 보자. 4번을 보면 매일 신청 날짜가 출생일 끝자리에 따라 다르다고 했는데 내 생일은 25일이니까 끝자리 5의 신청일인 금요일에 신청을 하면 되겠구나. 그럼 정답은 3번이야. 정답지를 확인해볼까? 역시 정답은 3번이었어. 내 기억은 거짓말을 하지 않지. 그런데 작년에 청년 내일 저축계좌에 대해 많이 찾아보긴 했지만 이렇게 다시 보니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. 이번 기회에 풀이지를 보면서 제대로 알아둬야겠어. 청년 내일 저축계좌는 내가 매달 10만 원을 납입하면 중위소득에 따라 정부가 10만 원 또는 30만 원을 지원해주는구나. 하지만 개인소득도 월 50만 원에서 220만 원 이하로 정해져 있는 데다가 중위소득도 100%를 초과해버리면 아예 신청이 불가능하네. 그래도 이자가 커서 자격만 된다면 신청해두는 것이 좋을 것 같아. 역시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어. 첫 번째 문제부터 정답이라니 오늘 느낌이 너무 좋은데 이 기세를 몰아 다음 문제도 풀어보자. 두 번째 문제는 청년 도약계좌에 대한 문제구나. 이 문제는 식은 죽 먹기겠는데? 얼른 풀어보자. 1번에 매월 납입할 수 있는 금액의 한도는 70만 원이 맞아. 기간이 끝나고 나면 5천만 원이 모인다고 했었던 게 기억이 나거든. 2번 또한 정부기여금이 소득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했으니 맞아. 다음 3번. 가구소득 제한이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다고 들었지만 중위 180%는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 이 문제는 잠시 제쳐두고 다음 문제부터 살펴보자. 마지막 4번. 3년까지는 고정금리이고 남은 2년 동안은 변동금리가 적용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. 그렇다면 정답은 4번인 것 같아.
정답은 4번이 맞았구나. 그런데 앞에 1번 청년내일저축계좌 문제와 2번 청년도약계좌 문제의 특징이 너무 비슷해서 헷갈리는 것 같아. 풀이지를 보면서 정리해보자. 아, 가구 소득 180%라는 것은 2023년 1인 가구 기준으로 세전금액 월 374만원 정도를 말하는 거구나. 이렇게 되면 소득 조건에 맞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 소득 확인은 필수로 해야겠어. 이제 마지막 OX 문제만 남았어. 이번 OX 문제는 한 지문을 가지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이구나. 얼른 풀어보자. 청년 내일 저축계좌와 청년 도약계좌는 동시에 신청할 수 있어. 두 상품을 알아볼 때 같이 신청이 가능한 건지 알아봤었거든. 정답은 O가 맞았어. 청년 내일 저축계좌는 당장 이번 달인 5월부터 신청이 가능해서 꼼꼼히 찾아봤었거든. 휴, 이제 진짜 마지막 문제야. 이번 문제까지 완벽히 맞춰서 기필코 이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말겠어. 청년 도약계좌는 금융위원회에서 하는 것이 맞는데 청년 내일 저축계좌가 보건복지부에서 시행하는 건 아닌 것 같아. 아마 경제적인 부분을 담당하는 기획재정부에서 담당하지 않을까? 이 문제는 고민해볼 필요도 없이 정답은 X야. 정답이 몇 번인지 한번 확인해볼까? 뭐야, 정답이 O잖아. 왜 O인 거지? 얼른 풀이지를 살펴봐야겠어. 아, 건강에 관한 것을 제외한 사회복지 관련 부분도 보건복지부에서 함께 시행하고 있구나. 휴, 오늘도 아쉽게 마지막에 한 문제 틀리긴 했지만 이 정도면 자격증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보자.